23년 6월 27일 오늘은 애플 수박을 수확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 애플 수박, 수박 보이시죠? 여기도 수박이 있지. 이렇게. 그리고 까메오냐? 저기 뭐 큰 거 보이죠? 저거는 내 친구 두꺼비. 밭에 올 때마다 이놈 있네. 도망가지도 않아요. 크기가 거의 내 주먹만 해. 애플 수박이랑 비교를 해봐요. 저기 지금 가만히 있어 지금. 자, 애플 수박부터 먼저 따보겠습니다. 내 손. 뭐 어떻게 다 따는 거지? 오, 무게가 꽤 있네. 사이즈 비교해 보겠습니다. 내 손 입단만한 애플 수박. 일단 하나만 수확해 봤고 소개가 어떻게 됐는지 몰라서 일단 하나만 빼봤어요. 자, 그리고 내 친구 두꺼비도 보여줄게. 두꺼봐, 두꺼봐. 어디 보자. 두꺼비 봤어요? 푹 뛰는 거? 잘 도망가지도 않아. 저기 두꺼봐, 두꺼봐. 쟤는 단독으로 다음에 찍겠어요.